NC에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 근데 집행검을 재료로 이제 신화검을 하게 되면 일단은 집행검이 확률로 증발 만들어 놓는 거야. 증발. 집행검 수량이 줄어들겠죠? 그럼 가격 다시 올라가겠지. 없으니까 신화검을 만들어야 되는데 수량이 줄어들어 버리니까 다시 올라가겠지. 필요한 사람들은 많아지니까 이렇게 되겠지. 나중에 신화검 재료로 이게 나올지도 몰라. 확률인데 누가 신화검을 지르냐고요? 에이, 그거는 옛날에 뭐 집행검에다가 짱데이도 발랐는데, 아니 축데이도 발랐는데 어쨌든 그거 하나 들면 짱 먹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집행검을 막 매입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이거 신화검 한번 띄워보려고 전섭 최초로 이거 하나 띄고 다 썰고 댕기겠지. 검사고 나발이고 그냥 뮴받은 법사고 뭐고 그냥 다 썰어버리겠지 그냥. 이거 하나 띄워가지고. <laughs> 요 신화검 들면은 진짜 웬만한 애들은 뭐 스턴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그냥 한 손검으로 때려도 될 것 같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확률로 안 만들면 안 돼. 집행을 좀 수량을 없애놔야 돼. 집행을 수량을 없애놔야지만 집행검 가격이 다시 올라가는 거지. 그러면은 집행을 수량을 없앴어 일단. 그 다음에 할 게 뭐가 있어? 일단 집행검 수량을 줄여놓긴 했는데 그 다음 할 거는 또 유물로. 일단 수량 줄여놨잖아. 또 신화검 만들려면 집행검은 계속 필요한데 다시 또 유물로 집행검을 팔아 제끼는 거지. 그치. <laughs> 아, 천생이 맞지. 뭐 그냥 뻔한 스토리야 그냥. 이 상태가 이제 메비우스 띠처럼 계속 반복 순환되다 보니까 결국엔 집행검 시즌 나누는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죠. 신화검 제작을 7급 집행무기. 아, 이런, 맞아. 그런 걸 수도 있겠네. 신화검 도전을 9집행검으로만 도전할 수 있게끔 해놓는 거지. 이렇게 해놓는 거야. 지금 할파스 갑옷이 이렇잖아. 지금 할파스 갑옷이 9짜리 용갑옷 4개 있어야 되죠? 그래야지 할파스 갑옷 만들 수 있잖아요. 신화검도 똑같이 만들어 놓는 거지. 9집행검으로만. 9집행검이 아니라 9집행급검. 7은 아닌 것 같아. 7은. 그러면 신화검 도전하는데 너무 많으니까 9로. 아니면은 심다발처럼. 근데 9집행검이나 10집행검이나 차이가 없어. 일단 9집행검 만들면은 장인주문수로 10집행검 띄울 거 아니에요. 집행검에 깡데이도 발라도 되니까. 그러니까 9나 10이나 어차피 집행검 가격이 비싸니까 9검 띄우면 무조건 10집행 된다고 보면 되지 뭐. 아무튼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어찌됐든 누군가는 만듭니다. 예. 뭐 리니지 하는 사람들이 다 만들라고 이거 만들진 않은, NC에서 신화검을 뭐 리니지 하는 사람 기사들 아니면 검사들 다 들으라고 패치를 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몇 명만 들으라고 만든 거지. 몇 명만. 한 서버에 한 명 정도? 서버에 한 명 정도 들게만 만들어 놓겠지. 그러면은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 신화검 도전을 구집행검으로만 하는 거지. 그러면 지금 구집행검이 없잖아. 이제 구집행검은 이제 겁나 띄우는 거지. 사람들이 이제 돈 겁나 쳐벌라가면서 우리는 개돼지 막 인정하면서 이제 막 <laughs> 지존을 먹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구집행검 띄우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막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와가지고 이제 신화검 띄우는 거야. 이거 띄우기만 하면 그냥 짱 먹는 거야. 짱 먹는 거야. 그냥 뭐 포턴도 필요 없어. 깡턴에 다 죽어나가는 거지 그냥. 이제 검사 같은 경우에는 뭐 판테라 쪼코도 필요 없어. 그냥 짱 판테라에 그냥 다 죽는 거야 그냥. 축 방어구 능력치 생기기 위해서 PVP 데미지 1 또는 리덕 1 선택하게 하고 축 주문서 몹 드랍 생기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언젠가는 생기겠죠? 그러기에는 축 방어구가 너무 많아요. 축템을 NC에서 업그레이드 안 해주는 이유가 있어요. 축 방어구는 왜 업그레이드를 안 해줄까? 단순합니다. 겁나 많아가지고 안 해주는 거야. NC에서 패치를 할 때 많은 것을 절대 안 해줘요. 예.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 예를 들면은 이거 그냥 단순히 이해해요. 예를 들면은 지금 뭐 이것저것 패치한 거 보면은 1도 뭐 이런 거? 1도 같은 거 패치 했잖아. 이번에 상향시켰잖아요. 잡템들 같은 것도 많은 건 안 해줘. 지금 리니지상에 별로 없어야 돼. 리니지상에 별로 없으려면은 어떤 과정을 한번 거치겠어. 일단 쓰레기템이 한번 돼야 돼요. <laughs> 리니지상에서 없애려면 일단 쓰레기템이 한번 돼야 됩니다. 1도 쓰레기템, 레이피어 뭐 쓰레기템 이런 거 다 한 번씩 다 거쳐가야지. 잡템들도 필요 없는 템이 한번 돼야 돼. 그래갖고 다 버리고 막 상점에 다 팔고 막 용해시키고 막 이래야 돼 사람들이. 그런 다음에 다 정리가 되면 그 다음에 한번 패치를 합니다. 패치해가지고 상향시키는 거지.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패치를 해요. 그러니까 축방어구는 지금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냥 너무 많아. 그냥 우리가 인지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 축방어구는 사람들이 쓴다는 거. 방어구는 절대 쓰레기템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면 쓰니까 사람들이. 그 방어구가 없어지는 거는 더 높은 인챈트를 노리기 위해서 질렀을 때만 사라지는 거죠. 그전에는 계속 쓰잖아요. 그럼 이 방어구를 쓰레기템으로 만들려면 새로운 방어구가 나와야지만 쓰레기템이 되죠. 그래서 새로운 방어구가 계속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제 새로운 방어구 계속 나와가지고 이제 축 방어구가 이제 많이 없어진다 이러면은 이제 NC에서 손댈 수도 있지. 딱 손대가지고 축 방어구에는 어떤 추가 옵션을 딱 주는 거지.
사람들이 막 그러겠지. 아, 나 옛날에 뭐 있었는데 그거 필요 없어가지고 다 질렀는데. 근데 어차피 필요 없는 방어구는 필요 없는 거잖아요. 근데 뭐 축이라고 해서 질렀나? 축이 옵션 없어가지고 지른 건 아니잖아요. 그냥 필요 없어서 지른 거잖아. 그냥 쓰레기템 돼가지고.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뭐 아무튼 이런 구조로 할 것 같아. 나 같으면 이럴 것 같아. 제 생각이니까. 저만의 마법 인형의 뇌피셜입니다. 그냥. 왜냐면 이게 왜 맞냐면 하나가 아니야. 하나가. 자, 귀걸이 2개, 망토, 반지 2개, 벌써 6개야. 여기다가 리덕 1만 붙여놔도 리덕이 5 올라가잖아. 5. 일단 4개는 기본적으로 다 갖고 있을 거 아니야. 리덕이 4 기본으로 올라가잖아. 기본으로. 리덕 4를 올려놨어. 그러면은 몹도 좀 세게 만들어놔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귀찮거든. 겁나 귀찮거든. 내 생각엔 이래요. 그냥 귀찮아서 안 해주는 거야. 귀찮아서. 그리고 방어구 자체는 원래부터 옵션이 없잖아. 원래부터. 검은 원래부터 옵션이 있었어. 방어구는 원래부터 옵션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계속 안 주는 거지 그냥. 아무튼 뭐 이럴 것 같아요. 예. 우리 서버에 구신투 만들어서 헤이 쓰고 다니는 검사 있다고요? <laughs> 신속투구? 아니 헤이를 왜 쓰는 거야? 그거 초기 얼마나 아낀다고. 하루에 74,880 아데나란 말이야. 하루에 50만 버시는 분 생각하면 7만도 크죠. 아, 그거 맞아. 나도 하루에 50만 밖에 하루에 50만 밖에 나도 못 버니까. 나한테는 크긴 커요, 진짜. 대신 투구를 버려야 되잖아요. 이 투구. 여기 리덕 1 있단 말이에요. 리덕 1. 이게 리덕 1 있어, 리덕 1. 이거 버려야 되잖아. 리덕 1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1시간에 뭐 500마리 정도는 잡는 것 같아. 쌍화탑에서 내가 어저께까지 실험을 했잖아요. 5층에서 3시간 사냥하면 1600마리를 넘게 잡으니까 얼추 한 500마리 잡는다고 쳐. 딴 데 가서도 뭐 좀 덜 잡을 수도 있겠지. 자동 많으면 더 잡을 수도 있고. 근데 그냥 평균 500마리 잡죠. 대충. 네. 한 마리당 한 10대 맞는다고 쳐. 왜냐면은 애들이 이렇게 혼자 맞으면 10대를 안 맞는데 보통 이렇게 얘가 와가 또 때리잖아. 얘가 때린단 말이야. 이렇게 잡고 있는데 와가지고 평균 한 10마리 10대에 맞는다고 쳐요. 그러면은 500마리니까 시간당 5000 HP의 리덕을 발생시키잖아요. 롱발이 HP가 100씩 찬다고 쳐. 하나당. 그러면 50개가 들어가겠지, 한 시간에. 근데 이게 80 아데나야, 개당. 그러면 단순하게 계산해보면 되는 거야, 그냥. 롱발 50개 곱하기 하루 24시간 곱하기 80은 96,000원이야. 결론만 얘기하면 리덕 2를 올리면 10만 아데나가 절약된다.
아니, 기사단 투구하고 신속투구 비교하는 거 아니에요. 흑기사의 명갑하고 신속투구하고 비교한 거지. <laughs> 초기 아끼려고 9짜리 신속투구를 차고 상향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 기준에서 나는 흑기사 명갑이라는 걸 기사가 전용으로 쓸 수가 있잖아요. 물론 검사는 못 써. 검사는 못 쓰니까 신속투구 쓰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내 입장에서는 신속투구를 쓰느니 차라리 그냥 요거 리더 2를 가지고 가겠다 이거지. 근데 대충 계산해봐도 신속투구는 거의 8만 아데나를 하루에 전략을 하죠. 아까 계산해봤으니까. 근데 흑기사는 9만 아데나를, 9만 6천 아데나를 전략한다. 그러니까 리더 1이 더 낫지 않나? <laughs> 아무튼 뭐 그냥 대충 이게 계산을 해봅니다. 예. 기사단 끼다가 5반방 5파 푸면 장난 아니겠네요. 그렇죠, 당연히. 돈이 엄청나게 적자 나다가 돈을 엄청나게 버는 건 아니지만 똔똔이 되는 거지, 똔똔이.